창세기 십오 장 말씀은 신약성경, 구약성경 십칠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장 일 절 말씀부터 봉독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아멘. 어, 전에는 판사와 검사가 되게 이야기를 하면은 좀 신뢰가 있었습니다. 검사가 수사를 하면은 그 수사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 판사가 아, 재판을 해서 결과가 나오면은 거기에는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판사와 검사를 법 기술자라는 말로 표현하기 시작을 합니다.
법 기술자라는 말로 표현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수사를 믿지 아니하고 판결을 믿지 아니하는, 그래서 그 영향 속에는 어떤 것이 있었나, 다른 면이 있지 않나라는 것을 자꾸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판사와 검사가 법 기술자가 됐다라는 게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점점 우리 사회에 있는 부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신뢰를 받아야 하는 부분들이 점점 줄어든다는 데 문제가 있고, 그 신뢰가 줄어들다 보면은 우리들의 판단과 가치가 점점 더 바뀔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아픔이고 어려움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더 바르게 나갈지, 아니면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으면서 나갈지에 대한 것이 없어지는 요즘에 오늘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였고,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너는 그곳을 떠나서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있던 곳을 다 내려놓고 내가 있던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있던 곳을 떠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던 곳에서 떠나려고 하면은 정리할 시간을 달라. 그리고 내가 이곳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좀 한번 생각을 해야겠다 하면서 인사 이동으로 말미암아서 바뀌고 변경될 때도 정리할 시간이 있는데, 지금 아브라함은 자기가 있는 근거지에서 완전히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이야기를 하나님께 듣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나서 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다라는 것이 이제 오늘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일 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이 절과 삼 절은 아브라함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 속에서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이 고민하였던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시고자 하였던 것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오늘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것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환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비몽사몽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초자연적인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깨달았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환상 중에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고 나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는 일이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네 방패가 되고 나는 너의 상급이다 라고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들에게 방패가 있다면 우리는 든든합니다. 그리고 그 방패가 우리의 받을 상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또한 더한 나위 없이 편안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인데 오늘 성경에는 아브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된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하는 말로서 아들 이삭을 낳기 전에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고 사래가 사라가 되는 이야기가 십칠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의 시작이 오늘 여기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여 라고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라는 것과 여호와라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신들에 대한 어떤 의미에서의 통칭으로도, 통칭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어, 지오디를 갓을 소문자로 쓰면은 여러 신들이고 대문자 지오디로 쓰게 되면은 하나님 유일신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신명의 이름이고, 아, 신에 대한 이야기고 여호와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여호와이고 그 여호와의 이름이 신명이다라는 것이 여호와입니다. 근데 이제 때때로는 어, 신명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나 존귀해서 이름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라고 부를 수가 없어서 성경에는 이제 아도나인이라는 말로 가끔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부모님이나 여러분 조부의 어, 존함을 물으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김찬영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찬자, 형자를 쓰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는 아도나인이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또 그 가운데서 이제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우리들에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 합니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입니다 하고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를 그곳에서 나오게 하셨고, 그래서 그 말에 순종하였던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에게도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방패고 너의 상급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에게는 아픔이 있는데 그 아픔이 무엇이냐면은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나에게 자식이 없기 때문에 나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입니다 라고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이 나오는데 아들 이삭이 나중에 이제 결혼할 때가 되어서 그 며느리를 구하러 갈 때 보낸 사람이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누구를 가서 데리고 와라 하는 것이 아니라 가서 좋은 사람 데리고 와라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브라함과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돈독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내 모든 상속을 이 사람에게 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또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하는 이 절과 삼 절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 상속자에게, 아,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에게 내 재산을 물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할 때 아, 우리들에게는 모든 사람에게 아, 구원을 받을 만한 아, 그것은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이름을 주신 일이 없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사도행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이야기가 구원에 관한 이야기이고 우리들에게 그 구원의 아들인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그로 말미암아서 힘을 얻는다는 것을 여기서부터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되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이삭과 아, 이스마엘과 하갈의 이야기가 십육 장에 나오고 십칠 장에서 이제 아, 사라와 더불어서 이삭이 낳게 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에게도 칠십오 세 때 이 이야기를 받고 나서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에도 아, 나에게 이런 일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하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이제 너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다 하고서 나온 아들이 이삭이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들이 내가 생각하는 시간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시간은 시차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있다가 주실 때도 있고 조금 더 있다 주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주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시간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시간에는 항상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 시차를 우리가 알면서 나가는 것이, 그리고 그것을 바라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구해야 할 이야기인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상속자가 없으니까 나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에게 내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님은 그 상속자는 엘리에셀이 아니라 이제 이삭이 너에게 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뭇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면은 그 셀 수 없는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하는 약속을 합니다. 우리들에게 별이라는 것만큼 우리들이 이렇게 좋은 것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시골에 가셔서 지방에 가셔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야, 하늘에 별이 저렇게 많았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서울에서도 보면은 밤하늘에 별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일을 하질 않지만은 전에는 서울에도 등화 관제 훈련이라는 걸 했습니다. 민방위 날에 밤에 야간 등화 관제 훈련을 하고 서울 시내에 있는 불을 다 껐습니다. 그리고서 밤하늘을 보면은 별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습니다. 별은 항상 있는데 우리 안에 있는 잡광으로 말미암아서 구별할 수 없는 것이지 그 별이 서울에는 없고 지방에만 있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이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하는 이야기 속에서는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고, 별을 우리가 스타라고 이야기하면서 스타라고 하면 우리는 항상 좋은 선망의 대상이 스타인 것처럼 많은 것만이 아니라 수가 많은 것만이 아니라 그 안에 양에 있어서도 질에 있어서도 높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너의 자손이 나갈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한 번 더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도 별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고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떨어져서 모압 이쪽에서 저쪽까지 무찌르고 다 멸하리라 하면서 빛나는 업적에 대한 것을